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HJ중공업이 7,000원대에서 34,000원대까지 순간적으로 움직인 다음에 물량을 확 빼버렸죠. 이렇게 되면 초조해질 수 있는데 절대 그럴 필요 없어요. 이런 구간이 바로 세력들이 모든 준비를 끝낸 구간이다 강조드렸죠. 그래서 어떻게 말씀드렸느냐, 우리는 필수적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이 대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계좌 수익률 늘어날 수 있고 자칫 잘못하면 줄어들 수 있다 설명을 드렸죠. 변동성이 얼마 안 움직인 것 같지만 보시면요, 순간적으로 위로 제법 크게 움직이고 다시 다 빠지고 결국 대응 영역이에요. 자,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진짜 필요한 게 제대로 된 정보예요. 특히 내 계좌를 늘려나갈 수 있는 정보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HJ중공업의 세력 스케줄을 공개할 겁니다. 이게 주가를 올리고 내리는 핵심 기술이에요. 한마디로 HJ중공업 어디서 움직여서 어디까지 올릴지 전 과정을 보여드릴 겁니다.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 기본 내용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이 올라오면서 흔들 때 제가 항상 드렸던 말씀 있죠. 동요될 필요가 없다. 보세요. 지나보니까 결국엔 적중했죠. 그러면서 수익률 80% 이상 대박을 냈던 부자들, 자산 10억 이상, 이 사람들은 이렇게 투자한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절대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주식시장이 얼마를 올라가건 자산이 10억 이상이건 100억인 간에 우리는 가지고 있는 내 시드머니에서 돈이 되는 주식에 집중을 하는 게 가장 필요해요. 그리고 분명 기회는 있습니다. 내년 국내 증시 달러 안정될 거고요. 이렇게 되면 외국인들 다시 더 집중적으로 들어오고 지금 국민연금, 연기금도 집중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분명히 기회가 오는데 그럴 때일수록 진짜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하죠. 돈이 되는 주식이 필요하다는 건데 지금부터 확실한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로 조선업이 다시 뜨거워졌습니다. 지금 완전 대세인데 마스가에 이어서 핵 추진 공격 잠수함 이쪽 건조 소식으로 다시 한번 기회를 맞이하고 있죠. 조만간 다시 어떤 이야기가 나오게 될 건데 분명 재밌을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이런 기사가 최근에 나왔다고 하더라도 시작이 아니에요. 결과물입니다. 결과물. 이런 결과에 베팅을 하게 되면 늦을 수밖에 없어요. 중요한 거는 왜 이런 기사가 나오는 걸까? 누가 가장 이득을 보는 걸까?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 주가를 움직이는 건 뉴스, 재료 이런 게 아니죠. 바로 세력 스케줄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보시면요. 2024년 11월 HJ중공업이 바닥일 때 이런 기사가 나왔죠. 자, 고속함 18척을 수주를 받았다. 그러면서 동시에 미국에도 진출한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었거든요. 마스가랑 미국 쪽 추진하기 전에 이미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성과가 나오고 있었다라는 거죠. 오래 전부터 준비했다라는 거예요. 조선 쪽뿐만 아니라 건설 부분에서도 수주 2조 넘게 받아버렸는데 매년 2배 이상 넘는 성장을 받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 쪽에서 분위기가 빵 터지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주주, 투자자, 세력 전부 다 움직이게 된 거죠. 그리고 저는 이런 내용들을 소통방에 그대로 다 공유를 드렸어요. 세력 스케줄 목표가를 세팅을 해봤을 때 매집 시작 가격이 3,400원이었거든요. 그 뒤로 1차, 2차 목표가 달성했고 아직 3차 목표가는 안 왔습니다. 그런데 소통방에서 이거 보내드리면서 말씀드렸죠. 목표가 알려드리고 앞으로 10배 가까운 수익 볼 수 있다. 시나리오 다 공개했어요.
그 뒤로 HJ중공업 1400% 가까운 상승을 보였죠. 이게 바로 진짜 정보입니다. 세력이 움직인다. 어디까지 움직일지 그리고 어디서 마무리를 시키는지 알아야 돼요. 그래야 흔들어도 버틸 수 있고 욕심 부리지 않고 수익 챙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찐입니다. 그래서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한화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25,000원이거든요. 그 뒤로 12,500원까지 내려왔지만 38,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집가를 계산하는 식인데요. 여기 close에 25,000원을 넣으면 돼요. 자, 25,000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38,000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을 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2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올 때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9,600원에서 바닥을 잡고 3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15,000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9,600원을 놓고 고점 35,000원 놓고 15,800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43,900원을 갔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21,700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43,950원 근처 왔고 22,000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딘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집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99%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HJ중공업 주가 움직임 괜찮죠. 꾸준히 상승하는 과정인데 이럴 때 세력 스케줄로 만들어진 목표가가 분명 큰 도움이 됩니다. 왜냐? 이게 없으면 수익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그냥 주가가 안 올라가요. 올라갈 만하면 빼고 흔들고 끝까지 괴롭히면서 올라가거든요. 자칫 잘못하면 눌림목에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올라가는가 싶어서 또 따라 붙었는데 어떻습니까? 또 빠져버리죠. 이런 패턴이 반복이 되면 수익 보는 게 쉽지 않죠. 핵심은 세력 스케줄 목표가고 이걸 모르면 이런 패턴에 평생 반복이 되면서 수익 보는 게 진짜 힘들어요. 그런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HJ중공업 목표가 찍으러 꼭 갈 거예요. 그때 우리 반드시 체크하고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 계좌를 지킬 수 있어요. 까딱 잘못하면 진짜 큰 고통이 따라올 수 있는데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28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자, 에코프로도 2022년도에 11,000원을 찍었었는데 그때 세력 매집 단가가 13,000원부터 시작되었거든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 30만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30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죠. 자, 그리고 30만원 찍었을 때 제가 이 기사도 보내드렸거든요. 1시간 만에 시가총액 60조가 증발한다는 거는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욕심 부릴 필요가 없다. 자, 이미 20배 넘는 수익을 봤기 때문에 우리는 털고 나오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 어떻게 했어요? 30만원 했던 주가가 37,800원으로 떨어진 거예요. 대박이죠. 근데 더 대박인 건 뭐냐? 자, 30만원 찍고 눌림목이 39,900원, 4만원대. 이날 하루 4만원 탁 깨지고 37,000원 갔다가 자, 10만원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정확하게 적중을 시킨 거죠. 이게 바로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지 않아요. 에코프로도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 모른다라면 조금 빠졌을 때 올라간다 싶어서 딱 잡았는데요. 바로 빠져버리죠. 꺾어지는 거 보고 딱 던졌는데 엄청나게 늦습니다. 그래서 제가 걱정하는 부분도 이거죠. 제대로 된 정보가 없으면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절대 시장하고 싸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버티셔도 안 돼요. 버티면 더 큰일 나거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 세력 스케줄 그리고 진짜 제대로 된 정보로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계좌 복구하고 아니죠. 계좌를 오히려 늘려나가고 있으시거든요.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29-8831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8배, 20배 이렇게 수익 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자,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로도 공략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이는 회색 선, 노란색, 파란색 선 보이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3차 목표가예요. 자, 단기 급등주는 세력이 움직이기보다 수급으로 움직이는데 거의 이 목표가에 다 걸려요. 90%는 이 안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자, 큐라클 같은 경우에도 매수 가격 3,900원 아래에서 정확하게 이날 적중을 했고요. 단기 목표가도 여기 제시해드렸는데 1차, 2차, 3차 딱 도달하고 바로 빠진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목표가 도달했을 때 그 전날 상한가도 갔거든요. 그런데 목표가 찍었을 때는 어김없이 잘 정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수익 확실하게 챙겨드리고 있는데 소통방 분위기도 이렇다 보니까 괜찮아요. 분위기 좋으면 당연히 성과 좋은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진짜 정보로 주식을 하게 된다면 주식 투자가 분명히 즐거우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 재미 보고 계시니까 함께 성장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올라가다 보니까 빚내서 주식을 했는데 망한 거 아닌가, 외국인들 다 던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걱정이 되실 수 있는데 사실 주가가 올라가면 이런 기사들은 항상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될 게 증권시장의 엘리트라고 하죠. 리서치 센터장들은 제조업 말고 지금은 테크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게 내 계좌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다. 공식적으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긴가민가 하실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주식 설명드릴 건데 이 주식은 차트로 설명을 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잡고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주목해야 될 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51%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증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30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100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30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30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100만 원이라도 묻어둔다면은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수익률은 10배 아니죠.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대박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 살려보시길 바랄게요.